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말합니다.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조금 더 선할 수도 있고 조금 덜 선할 수도 있어요. 그러나 완전히 선한 사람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. 그리고 완전히 선하지 않다면 그 안에서 아무리 도토리 키재기 해봤자 의미 없다고 말합니다. 그런데 우리는 그게 마음에 안 들어요. 도토리 키재기라도 할 필요가 있고 그렇게 내가 너보다 낫다는 걸 확인하고 싶기 때문입니다. 물론 그게 그렇게까지 의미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건 압니다. 그런데 그렇게 해서라도 최소한 나보다 못한 사람이 하나는 있다는 걸 확인해야 내 마음에 평안이 찾아오더라는 거죠. 생각하면 할수록 이건 정말 악한 생각입니다. 다른 사람의 악함을 이유로 나의 선함을 찾는다. 그래서 최소한 저 사람보다는 낫다. 이렇게 마음 편하고 싶은 건 알겠는데 이런 인간의 성품 자체가 참 악하구나 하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. 사람이 정말 악하구나. 나를 위해서 남을 도구로 써먹는 걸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구나. 내가 마음 편할 수 있다면 다른 사람은 언제라도 도구처럼 써먹을 수 있는 게 인간이구나. 그러고 보면 정말 성경의 말이 맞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정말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악하고 죄인이라는 말 말입니다. 그러게요. 그만큼 내가 죄인인 건 맞는데 이걸 인정하는 건 왜 이리 힘들까요? 내가 정말 죄인이야 이렇게 말하게 되지는 않더라는 겁니다. 내가 죄인이라는 거, 내가 의롭지 못하다는 거, 내 안에 악한 모습이 있다는 거, 그건 아는데 그러면서 내가 죄인이다 라고 말하는 건 어려워요. 반대로 그게 그렇게까지 나를 깎아내리고 내 자존감을 무너뜨릴 만한 일이야? 이러고 말하게 되거든요. 그거 잘못했다고 내가 그렇게까지 이야기해야 해? 이런 마음이 드는 게 사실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역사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가 맞는 것 같아요. 인간의 이런 마음이 바뀔 수 있다는 걸 보면 말입니다. 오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손길 기억하고 계십니까? 또 뵙겠습니다.